생활 속 한 번씩 답답한 적 있으시진 않았나요? 바로 그런 당신의 답답함을 사이다처럼 명쾌하게 만들어줄 팁이 가득한 사이다팁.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오늘 다룰 주제는요, 개강 준비예요. 3월은 오랜만에 나가는 학교 준비로 머리도, 옷도, 그리고 마음까지 이것저것 새롭게 준비들을 많이 하죠. 하지만 어떻게 모든 것을 새롭게 바꿀 수 있나요? 그런 우리에게 딱 필요한 이것들 함께 알아보도록 할까요?
역시 아직도 안 왔구만.
여보세요? 어, 나 거의 다 왔어. 빨리 갈게. 야, 미안, 미안.
뭐야, 누나 완전 이쁘네. 우리 아까 탑이다, 탑.
야, 거짓말 하지 마. 넌 오늘따라 왜 이렇게 멋있게 입고 왔냐? 오늘 수업도 없으면서. 16학번들 노리는 거 아니야?
에이, 그럴 리가요. 저 멋져요?
응. 어, 근데 너 목도리 그거 뭐야? 너무 오래된 거 아니야?
이거 누나가 저 새내기 때 사주신 거잖아요, 생일 선물로. 그래도 나름 빈티지스럽지 않아요?
빈티지도 빈티지 나름인데 그거 너무 보풀이 많이 일어난 것 같아. 그냥 하나 새로 사는 게 낫지 않아?
아, 이건 안 돼요.
그래? 그러면 보풀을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줘봐.
이거요?
응.
여기요.
이 섬유유연제를 이렇게 살살 뿌리고 이렇게 작은 칼로 살살 긁어내면 짠! 요즘엔 보풀 제거기도 많이 나오긴 했지만 이렇게 작은 칼이나 안 쓰는 면도기로도 가능해. 좀 특이한 방법으로는 안 쓰는 칫솔로도 가능하고, 그러니까 늘 새 것처럼 하고 다니라고. 넌 패션은 참 좋은데 가끔가다 꼭 이렇게 하나가 에러가 나더라.
누나 어쨌든 목도리는 정말 감사해요.
네?
근데 저기 있는 봉투는 뭐예요?
어, 이거?
네.
싫어, 안 보여줄 거야.
뭐야? 뭐예요?
아, 이거 사실 블라우스인데 나오는 길에 세탁소에 맡기려고 했는데 그냥 갖고 와버렸어.
아, 누나 진짜 건망증.
야, 그럴 수도 있지. 놀리지 마.
근데 그 세탁소는 왜요?
아, 이거 아끼는 건데 목 쪽에 화장품이 묻어서.
아, 그건 또 제 전문이죠. 저 누나만 3명 있다고요.
아, 진짜?
네.
어떻게 하는데?
일단 버터가 필요해요.
야, 버터를 누가 들고 다녀?
이 시대에 매력남이 되기 위해서는 다 준비성이 있어야 된다고요. 그거 줘보세요. 이거를 여기에 이렇게 버터를 발라주면 이 얼룩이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감쪽같이 지워졌잖아요. 이게 바로 매력남들의 필수품인 지혜라고요. 여기요, 누나.
우와, 그럼 앞으로 다 너한테 맡겨도 돼?
다 저한테 맡기세요.
야, 너무너무 고마워.
몰라요.
야, 웃지 마.
너무나도 귀여운 에피소드 잘 보셨나요? 집에 있는 물품들만으로도 충분하게 여러분의 답답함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 생각보다 훨씬 더 쉬웠어요. 심지어 그런 방법들로 인해서 따뜻한 봄을 맞이할 수 있다면 더없이 좋겠고요. 요즘 또 트렌드가 뇌생녀 그리고 뇌생남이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 다시 한번 정리해볼까요? 첫 번째로 확인했던 보풀 제거법. 상황에 따라서는 섬유 유연제를 뿌리지 않아도 되지만 이것을 뿌렸을 경우엔 의류 소재를 더욱 보호해준다고 해요.
아끼는 옷일수록 보풀을 넘어서서 옷 자체도 오래오래 가야 하니까 조심해야겠죠? 그리고 에피소드에서 봤던 눈썹 칼을 이용한 방법 이외에도 동생이 쓰다만 면도칼, 사용하던 칫솔도 가능하다고 해요. 눈썹 칼이 없다면 다른 방법들을 이용해봐도 좋겠죠? 네, 두 번째는요, 블라우스의 오염 제거였어요. 특히 우리 여자들에게는 개강 때부터 봄 동안은 블라우스의 계절이잖아요. 그래서 하얀 블라우스의 오염은 더욱 신경 쓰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가방에 버터를 넣고 다니려고요. 자, 그럼 복습이 되었나요? 우리 모두 몸과 마음이 따뜻한 봄을 기대해보자고요. 그럼 우린 다음에 또 만나요.